안녕하세요. 4, 1 궁도와 사활 여섯 번째 수업이 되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입니다. 최선의 수를 찾아 백을 잡아보세요. 지금 이 백을 잡으려면 일단 이곳에 1번의 단수를 치고요. 백이 2번으로 이어준다라면 흑이 3으로 이어서 이 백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1번의 단수를 치고요. 2번에 이으면 3번에 이으시면 됩니다. 이 문제도 1번의 단수를 치고요. 백이 2번에 이으면 3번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도 1번에 이곳에 젖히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한번 볼까요? 1번에 뜨면 이 백은 죽은 돌이 되겠습니다. 2번에 뜨더라도 3번을 이어서 이 백은 죽는 모양이 되는데요. 이 모양에서 1번으로 단수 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백이 2번에 집을 내면서 이곳은 한격이 되어버립니다. 3번으로 백을 잡아도 백이 다시 4번으로 이렇게 돼버리죠. 그럼 백이 살아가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단수 치시면 안 되고요. 1번에 두셔야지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보세요. 지금 모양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모양도 이곳이죠. 이곳에 1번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도 이곳에 1번에 두시면 잡을 수 있겠죠. 이 백을 잡으려면 궁도를 4궁으로 만들면 되죠. 여기에 1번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1번에 뜨면 백이 2번에 단수를 치더라도 3으로 이으면 4궁 모양이죠. 4번으로 이렇게 백이 따더라도 5번에 이렇게 치중하면 잡힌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모양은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1번에 뜨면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흑이 1번에 뜨면 되겠습니다. 1번에 단수를 치면 되죠. 단수 치고 2번에 이었을 때 3으로 뜨면 백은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5궁도화 모양인데 5궁을 만들면 됩니다. 네, 자동차 5궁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으면 5궁 대표적으로 죽는 모양인데요. 이렇게 되면 백이 이곳을 2번으로 따도 다시 3에 이곳에 치중을 하면 이 모양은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으면 되겠습니다. 5궁도화를 만드시면 돼요. 이 모양도 이곳입니다. 이곳에 두면 이곳이 급소인데요. 이곳에 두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모양도 4궁을 만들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면 죽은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두시면 1번을 두시면 됩니다. 지금도 이곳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1번으로 두세요. 이 모양도 어딜까요? 이곳입니다. 이곳에 1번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백을 잡으려면 이곳에 백이 집어넣어서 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 1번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이으면 되죠? 이으면 5궁으로 죽은 모양이죠? 1번에 이렇게 두시면 이 백을 전부 잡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도 이곳에 흑이 1번 두면 되겠죠? 1번 두면 이 백을 다 잡을 수 있어요. 지금도 흑이 이곳이죠? 예, 이곳에 1번을 두면 이 백은 다 잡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1번에 먼저 뜨시고요. 백이 2번으로 떠서 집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죠? 자, 그러나 3으로 이곳을 뜨면 이곳은 옥집이 되어서 잡을 수 있죠. 자, 지금도 이곳에 1번 뜨면 되겠죠. 1번을 이곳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양도 백이 이곳에 집을 만들기 때문에 이곳에 흑이 1번 뚫면 되겠습니다. 1번으로 뜨면 됩니다. 1번으로 단수를 치고요. 백이 2번으로 이으면 3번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이 모양도 1번에 먼저 뜨시고요. 백이 2번에 뜨면 50을 만들면 됩니다. 자, 이 모양도 1번에 뜨면 되겠죠. 백이 2번에 이곳을 뜨더라도 3번 이곳을 두시면 이 백은 다 잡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 모양을 잡으려면 이곳에 1번을 두시면 됩니다. 1번으로 여기 두시면 이 백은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도 이곳이 정답이 되겠죠? 이곳에 1번을 두면 이 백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모양은 1번으로 이렇게 뜨면 되겠습니다. 이곳으로 뜨면, 자, 한번 볼까요? 1번에 뜨면 이 백은 잡힌 모양인데요. 이유는 백이 이곳을 뚫 수가 없습니다. 2번에 뚫 수가 없어요. 뜨면 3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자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이곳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1번으로 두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활 1 궁도와 사활 여섯 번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바둑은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정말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